오케이, 안녕하세요. 무선문 아시아프입니다. 야, LED 진짜 멋지죠? 우리 상단 서치도 있고요. 뒤쪽 보면 뒤쪽 LED도 나오는데요. 이게 사실 자, 연동이 됩니다. 깜짝 반짝 반쪽으로 볼까요? 반짝 반짝. 이 앞쪽도 멋있고 뒤쪽도 멋있는데요. 자, 이 내용이 연동되는 LED 넣는 것 자체가 굉장히 비싼 이제 기술이라고 하면 비싼 기술이에요. 그게 고급 기술이에요. 여러분 쉬운 거 기술 같지만 예전에 이 기술이 없을 때는 이 기술이 정말로 무선으로 되기 어려웠거든요. 네, <clears throat> 이 기능까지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는 제품 4082 YK 총판 알씨라이프 앤 VTX 코리아에서 하고 있고요. 자, 또 구매란 또 이렇게 네이버, 그다음 스타하비 우주샵에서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거 출고되는 제품인데요. 자, 우리 출고될 때 그래서 또 특별하게 또 구매하신 내용이 있어요. 자, 특별하게 구매 내용에 이렇게 타이어가, 이건 플라스틱이거든요. 그쵸, 플라스틱이에요. 얘는 플라스틱, 얘는 메탈. 자, 메탈로 되어 있다면 뭐가 좋죠? 그렇죠, 무게감. 그 다음에 안쪽에 보시면 안쪽과 바깥쪽까지 휠, 이 허브가 육각형이 잘못하면 육각형이 동그라미로 갈리거든요. 그것까지 강하게 돼 있어요. 여기 휠이 갈릴 수 있어요. 그렇지만 기본적으로는 안 갈리지만, 기본적으로 안 갈린다 해도 과하게 할 때는 갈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근데 사실 이런 휠 타이어가 여러 가지 중요하게 있는데요. 타이어 중에 타이어 패턴 요거 정말 좋거든요. 제가 좋아하는 패턴인데요. 요걸로 하지 않고 형님께서 따로, 예, 요걸로 하셨는데, 이게 약간 두툼하면서도 약간 옆에 이렇게 쫀득이면서도 요 패턴이 여기 살짝 이쪽 바깥쪽 회전했을 때, 여기 회전했을 때 바깥쪽 이제 바깥쪽이 그립이 좀 있어야 되거든요. 오히려 이제 오프로드 막 빠른 차들은 그립이 있으면 자빠져요. 이제 전복 현상이 일어나는데요. 이제 락 크롤링 같은 경우는 끄트머리가 되게 중요해요. 사람으로 얘기하면은 이렇게 낮은 자세의 락 크롤링 가더라도 팔을 양쪽으로 벌리는 거죠. 그죠? 벌리면 벌릴수록 자, 차에 대한 안정감이 느껴지는데요. 요거 바깥쪽 벌려주면서 이렇게 홈이 안쪽이 이렇게 바깥쪽에 튀어나오죠. 이거 굉장히 중요한 <clears throat> 내용입니다. <clears throat> 잠시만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 자, 그리고 이 조종기는 이번 기본적으로 느린 속도에서 굉장히 잘 가죠. 그렇죠? 그리고 내리면 속도가 스피드 빨라져요. 그 다음에 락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락 잡아주고 락 해제, 락 잡아주고 락 해제. 앞쪽과 뒤쪽을 잠그면 완전 산행 진짜 잘 되죠. 그렇지만 평지 주행 때는 이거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락에 대한 내용은 이렇게 서보가 있어요. 서보로 인해 가지고 락을 잠그고 풀고 할 수 있어요. 앞에 락, 뒤에 락 풀 수 있습니다. 자, 기본적으로 굉장히 잘 나온 자랑이고요. 기술 문의, 그 다음에 제품에 대한 튜닝 이런 할 때는 저희 알씨라이프에서 출고되고 있습니다. 너무 멋진 제품, YK4082 3에서 신형이에요. V2, V3가 있다면 얘는 지금 신형입니다. 신형, 최신형이고 타이어 좀 업그레이드하는 조건이기 때문에 궁금한 점 있으면 내용에 보시면은 묻고 답하기 있겠지만 직통으로 전화하시면 제 내용을 잘 설명해 드리고 업그레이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고객님의 멋진 리뷰 부탁드리고요. 네, 출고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케이. 자.
당당한 모습 랭글러입니다. 랭글러 스타일. 오, 좋아요.